여수MBC AI 내일의 날씨입니다. 오늘 전남 동부 지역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대기가 건조했는데요. 내일 전남 동부 지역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내일 아침 다시 추워지겠습니다. 여수가 영에서 팔 도, 순천 영하 일에서 칠 도, 광양 영하 일에서 구 도, 고흥은 영하 이에서 칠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내일 광주는 영하 이에서 오 도, 목포는 영하 일에서 삼 도를 보이겠습니다. 내일 남해서부 해상은 구름이 많겠습니다. 파도는 남해서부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, 먼바다에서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당분간 구름만 다소 끼겠고요. 설 연휴 첫날인 월요일의 아침 기온이 조금 더 내려가겠습니다. 예년 이맘때보다는 포근한 편이지만 일교차가 큰 만큼 아침 저녁으로 따뜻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AI 날씨였습니다.